Muy buenos días. 네, 안녕하세요. NammiStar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모두들 알고 계시는 호주 화재가 났죠. 대형 화재. 그래서 지금 호주 전역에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과연 이 사건을 통해서 이제 한국이 어떠한 타격을 입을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지금 여기 이 지도, 위성 지도에 보시면은 이 노란 점들이 있는 게 전부 화재가 일어난 곳이고, 여기에서 하얗게 보이는 게 재가 이제 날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굉장히 많은 곳을 이제 산불이 일어났고, 일어난 거에 통해서 이제 결국에는 호주의 경제에도 이제 나중에는 타격을 입겠죠. 그렇다면은 호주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한국에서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시는지요? 저는 제가 맨 먼저 떠오른 거는, 아, 호주산 소고기, 뭐 돼지고기 이런 것이 생각이 나서 한번 자료를 찾아봤는데, 지금 현재, 어, 호주에서 한국으로 수출되는 이제 소고기 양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는, 어, Australian dollar, dollar니까 이제 규모로 따지면은, 어, 이렇게 높은데, 이제 노란색은 냉동된 거, 그리고 녹색은 이제 냉장, 그러니까 시-, 에, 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이게 규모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전체 약 에프오비 가격, 에프오비는 이제 그 수출하는 사람이 그 이제 한국까지 물건을 가져다는, 가지고 가는 그 가격을 말하는 것이고요. 뭐 인테컴 내에서의 뭐 씨프도 있고, 씨프는 이제 수출하는 사람이 이제 그 물건이 마지막 목적지까지 도착하는데 모든 비용을 대는 거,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Ex Works는 이제 수출하는 사람이 그 자기네 공장, 그리고 수입하는 사람이 거기서부터 맡아서 이제, 어, 최종 목적지까지 가는 모든 비용을 이제 수입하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 뭐 이런 것이 있는데, 지금 여기 가격은 그 수출하는 사람이 그, 그 나라에 한국까지 가는 것을 지금 포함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수출량을 보면 일조 원이 넘, 넘습니다. 에프오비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에프오비. 그러니까 한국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거기 가고 내가 이만큼 일조 이상의 돈을 지불해야지 그 물건을 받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그게 이제 그 지금 여기 일 년 동안 판매, 판매를 한 그 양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건 당연히 이 호주 달러니까 호주 달러를 이제 미국 달러로 변환해야지 이제 계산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 이, 이만큼의 돈을 한국, 에, 미국 달러로 환전을 하니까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구억, 약 십억, 십억 달러가 되는데 십억 달러에 해당하는 물품을 한국에서는 호주에서 일 년간 수입을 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십억인데 킬로로 따지면 얼마나 되냐면은 어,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일억 톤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 갖다 나눠보니까 킬로당 칠천구십사 원 에프오비 가격으로 이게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소고기를 이제 수입, 한국으로 수입해 들어올 때 한국의 관세가 있죠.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지만 사십 퍼센트에 해당했던 그러한 관세를 십오 년 동안 이제 점차적으로 줄인다고 나와 있는데 이천십칠 년 기준인데 이십구 점 삼 퍼센트의 관세가 붙습니다. 그러면 이 가격에 이십구 점 삼 퍼센트가 여기 붙어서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고, 여기에는 logistic 그 가격이 포함이 안 돼 있죠, 당연히. 그 다음에 이제 수입하는 사람들도 자기의 이익도 여기다 넣, 넣고 어, 그것을 납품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한국 소비자 구매 가격으로 보니까 킬로당 천칠, 에, 만 칠천 원 정도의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말씀드렸는데, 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이, 이 화재와 이제 먼지 이것 때문에 당연히 소고기 가격, 호주 소고기 가격은 이제 상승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그 이만큼의 양에 약 일억 톤에 달하는 그 양이, 예, 일억 킬로에 달하, 달하는 이 양이 들어오는 호주에서 가격이 상승하게 된다 그러면은 당연히 한국 경제에도 어느 정도 물가 상승량에 이제 보태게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결국에는 호주에서 들어오는 것을 다른 곳에서 가져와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현재 이 가져올 수 있는, 가주, 수입을 하는 곳을 보면은 미국밖에 없죠. 그럼 미국에서 더 수입해 오는 거는, 어, 이제 쿼터를 늘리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만 이제 남미나, 남미는 특히 소고기에 대해서 많이 이제 잘 알려져 있고 좋은 퀄리티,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문제로 한국에서는 그 수입하는 것을 굉장히 까다롭게 이제 막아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알고, 알고 계시다시피 이제 중국에서 이제 돼지 살처분한 것 때문에 국민들이 먹는 양의 돼지, 돼지고기와 고기를 이제 수요를 못 따라, 못 따라가서 폭등이 일어나는 사건이 몇 개월 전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이제 중국 사람들은 이제 남미에 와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국은 또 밀리게 된다는 거죠. 왜냐면 그 어떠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은 결국에는 이 칠, 에, 에프오비 가격으로 칠천, 칠천 원 가격대에 이제 더 이상 가지고 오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서 관세, 그리고 logistic, 그리고 수입자들의 그 이익, 그거 다 더하게 되면은 킬로당 만 칠천 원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이상으로 올라갈 확률이 더 커지기 때문에 어, 단지 산불을 보고선 아, 저 나라가 불쌍하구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나라에서 발생한 화재나 이제 악재는 어, 때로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해를 미-, 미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적절한 생각을 해서 조치를 취한다면 우리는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더 좋은 소식과 즐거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